비 내리는 호남선 남행 열차에 흔들리는 차창 너머로 눈물이 흐르고.
난데없이 명동성당에 성가 대신 가요가 울려 퍼졌다. 외국인 노동자 축제라 적힌 플래카드는 가요에 맞춰 흔들흔들 리듬을 탔다. 1996년 4월 14일 세 번째 맞이하는 이 축제는 인간 존엄성과 평화를 위한 연대라는 주제로 수도권에서만 1,500여 명이 참여했다. 그 리듬 속에 김수환, 그도 민들레 꽃잎 같은 눈을 길게 늘리며 웃었다. 외국인 노동자도 이날만큼은 노동에서 벗어나 여유를 즐겼다. 이날만큼은 살랑살랑한 봄바람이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불었다.
모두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신가요?
네.
네. 올해 노래자랑은 작년보다 더 흥겨웠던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올해 처음으로 준비한 순서입니다. 우리말 웅변대회! 힘찬 박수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외국인 노동자는 서툰 한국말로 저마다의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다. 꼬이는 발음에 웃음이 터지기도 하고 준비한 내용을 잊어버려 당황하는 이에게 격려의 박수가 터지기도 했다.
저는 파키스탄에서 왔습니다. 하루 종일 한국말 듣습니다. 하지만 아직 어렵습니다. 매일 많이 듣는 말 있습니다. 빨리빨리 이 새끼야.
그곳에 모인 외국인 노동자는 맞아 맞아를 연발하며 박수를 쳤다. 그 박수 소리가 그에게는 채찍 소리처럼 들렸다.
우리나라는 더워요. 한국 처음 왔을 때 추워요. 추워서 힘들었어요. 그런데 한국 사람이 더 추워요. 더 차가워요. 그게 견디기 힘들어요. 슬퍼요.
독일 유학 시절이 떠올랐다. 가족의 밥을 책임지고 먼 타국 땅으로 와 갖은 고생을 하던 한국 사람이 생각났다. 그게 불과 30여 년 전의 일이었다. 아무리 개구리 올챙이적 생각 못한다지만 어찌 이렇게 까막고기를 먹을 수 있을까? 그야말로 10,000달란트 빚진 종이 100데나리온 빚진 동료를 감옥에 가둔 격이었다.
처음에 김치 먹었을 때 매워요. 너무 힘들었어요. 이젠 맛있어요. 김치 없으면 밥 못 먹어요. 한국 사람들도 우리 냄새를 좋아해 줄 수 없나요?
한 사람 한 사람 웅변이 계속될수록 하나 둘 눈물을 훔치기 시작했다. 다독였던 억울함, 서러움이 북받쳐 올랐다. 그는 그 마음을 막지 않았다. 눈물 흘릴 권리라도 누려야지 싶었다. 마음을 모아 하느님께 미사를 봉헌했다. 조금이나마 자신의 마음을 전하고 싶었던 그는 그들이 잘 알아들을 수 있게 영어로 강론을 했다.
우리가 함께하는 이 축제의 주제는 인간 존엄성과 평화를 위한 연대입니다. 인간 존엄성은 서로 굳건한 관계를 맺을 때 존중되고 발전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인간이 서로를 사랑하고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공동체를 건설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여기 모인 외국인 노동자 모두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평화가 내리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는 잠시 말을 멈추고 고개를 들어 외국인 노동자를 바라봤다. 이 이야기를 여기 이 사람들에게 하는 것이 맞나 싶었다. 정작 들어야 할 사람은 이 자리에 있지 않았다. 몇몇 외국인 노동자와 함께 참여한 한국인 사장과 간부가 있긴 했지만 그 모습은 극히 일부였다.
여러분은 어쩌면 부당한 대우나 오해 또는 예수님처럼 조롱당하거나 폭력으로 시달린 경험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이 속임을 당하거나 구타를 당하거나 폭력으로 고통을 받은 일이 있다면 제가 한국인의 한 사람으로 그들을 대신해서 사과드립니다.
누군가는 사과해야 했다. 누군가는 책임져야 했다. 하느님의 자녀에게 이유 없이 상처 준 데 대해, 그 오만함에 대해, 그 잔인함에 대해.
저는 저의 사과가 한국과 여러분의 관계를 회복시키고 새로운 평화가 정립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한국에서 마음의 평화를 얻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아무도 말이 없었다. 그 역시 긴 인중을 늘어뜨렸다. 364일 동안 고통에 내몰고 단 하루 위로해주는 자신이 미안했다.
미사가 끝나고 오후 행사가 끝나도 모두 돌아갈 생각을 안 했다. 명동성당 이곳을 벗어나면 또다시 날선 시선이 와 박힐 것이다. 오늘이 지나면 또다시 흘려버린 서러움이 가득 차오를 것이다. 그는 떠나지 못하는 외국인 노동자를 위해 두 손을 모았다.
김수환 추기경 선종 10주년 특집 라디오 드라마 바보 김수환. 이 프로그램은 가톨릭대학교 김수환 추기경 연구소, 재단법인 바보의 나눔, 학교법인 가톨릭 학원이 함께하며 여러분의 소중한 방송 선교 후원금으로 제작됩니다.